자, 그럼 우리가 지수함수, 도함수 지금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함수 정의부터 한번 써보실까요? f prime x는 어떻게 구했습니까? 공식이 아니고 정의에 따라서, 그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뭐분의? h분의 fx 플러스 h 빼기 fx가 바로 도함수의 정의였습니다. 이엑스승, 에이엑스승 그래프, 에이엑스승의 지수함수의 도함수를 한번 같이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 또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정의에 따라지면 똑같이 하면 되겠죠. 우리가 이의 x승을 미분한다고 치면 여러분이 이걸 미분 표시하셔도 되고요. prime 또는 x를 이의 x승을 아, x로 미분한다 이런 표시를 해도 되겠습니다. 정의대로 한번 해보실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바로 저걸 쓰면 되겠죠. 자, 분모는 h고 요게 이의 x 플러스 h승 빼기 이의 x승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우리 앞에서 지수로그함수 극한이 필요하다는 게 여기서 필요하게 됩니다. 보시면 요거 이의 x승으로 묶을 수 있거든요. 그쵸? 왜냐하면 요 이의 x 플러스 h승이 뭐랑 똑같아? 이의 x승 곱하기 이의 h승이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걸 묶어내 보겠습니다. 묶어내면 우리가 아는 게 나와요. 자, 그러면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이의 x승으로 묶겠습니다. 이의 x승으로 묶으면 이의 h승 빼기 일이죠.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예, 많이 봤습니다. 우리 극한값 알잖아요. 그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뭐분의? h분의 이의 h승 빼기 일. 얼마입니까? 이거 일이거든요. 일. 그렇죠? 이걸 또 증명하진 않겠습니다. 앞에서 했기 때문에. 따라서 이거 정리해 보면은 이거는 이의 x승이고요. 뒤에 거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우리가 봤던 h분의 이의 h승 빼기 일이다. 그 뒤에 게 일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미분했는데 도로 뭐가 나와요? 예, 이의 x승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의 x승을 미분을 아무리 해봐야 이의 x승인 겁니다. 되시겠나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그냥 끝나면 안 되죠. 우리가 합성함수 미분을 생각해 본다면 이의 x승이 아니라 이의 만약에 요 위에가 에프엑스승이 나왔다. 그럼 이거는 이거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거죠. 미분하면 똑같이 저 모양이 뭐가 돼 있어? 그쵸. 요게 에프엑스 플러스 h가 될 겁니다. 그죠? 이거 에프엑스, 에프엑스 묶고 이게 우리가 치환해서 문제를 풀기 때문에, 그죠? 에프엑스 prime이 똑같이 붙겠죠? 그래서 어, 미분한 결과는 이의 에프엑스승이 되고, 그죠? 그 다음 뭐가 붙겠어요? 그렇죠? 에프엑스 prime이 붙을 겁니다.
맞습니까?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실제 과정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것도 한 번에 이 지금 할 때 알아두셔야 돼요. 이게 여기가 만약 ax 플러스 b면 ax 플러스 b 그대로 쓰고 ax 플러스 b 미분한 a가 붙겠죠. 왜 그러냐면 어, 여러분이 미분할 때, 그죠? 아마 이렇게 했겠죠. 어, 우리가 에프엑스를 t로 치환해서 아마 처음에 어, 이의 t승, 이의 t승을 뭐로 미분했겠어? 요거를 t로 미분했죠. 근데 우리는 그걸 x로 미분할 거니까, 그죠? x로 미분할 거니까 뭐가 돼요? 저 이의 t승을 t로 미분한 거에다가 다시 뭐 저 t를 x로 미분한 걸 곱해줘야 됩니다. 그죠? 그럼 앞에 게, 앞에 거는 변함없이 이의 t승이 될 거고, 뒤에 게 뭐가 되겠어? 뒤에 게 바로 요 에프엑스 prime이죠. 그죠? 요거 x로 미분하면 이게 뭐죠? f prime x고 이게 dt dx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f prime x 쓸 수 있고, 그래서 원래대로 고쳤으면 바로 위의 모양이 나올 겁니다. 합성함수 여러분이 오랜만에 보셔서 헷갈릴까봐 잠시 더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엑스승 미분하면 이엑스승이다. 그죠? 이렇게 간단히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의 에프엑스승을 미분하면 이의 에프엑스승 곱하기 에프엑스 prime이 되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a의 x승 미분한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 로그의 정의를 따라서, 아, 도함수 정의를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정의가 아니고요. 요거를 미분했다. x로. 그러면 a의 x승을 우리가 x로 미분한 게 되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h분의 이것도 똑같을 거예요. a의 x 플러스 h 빼기 x 플러스 h승 빼기 에이엑스승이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에이엑스승으로 묶어냈을 겁니다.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요게 되겠죠. h분의 에이에이치승 빼기 일이 되겠습니다. 이거 역시 우리 극한값에서 이미 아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간단히 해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기억이 안 나신다고요? 그럼 증명을 해야죠. 자, 안 되시는 분은 증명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대답을 하셨을 것 같고요. 뭘 했습니까? 어, 에이에이치승 빼기 일을 뭐로 치환했어? t로 치환했어요. 그쵸? 그러면 에이치승은 t 플러스 일. 자, h는 뭐가 됩니까? h는 로그 취하면 되죠? 어, 로그의 일 플러스 t. 이제 기억나셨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저 고치면 후다닥 하겠습니다. t가 뭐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h는 뭐죠? 예, 로그 a의 t 플러스 일이고 위에 게 t입니다. 그럼 t분의 일승이 되니까 뭐가 되죠? 로그 a 이 아닙니까? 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뭐가 돼요? 요게 ln a가 됩니다. ln a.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미분한 결과가 뭐다? 에이엑스승 곱하기 뭐다? 예, ln a라고 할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지수로그함수 극한 배웠던 이유가 이 도함수를 구하기엔 전초전이야. 극한을 알아야 미분을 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에이엑스승은 에이엑스승을 미분하면 에이엑스승 엘엔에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확장을 할 수 있겠죠. 확장. 만약에 a의 에프엑스승을 미분했다 치면 똑같은 논리가 적용되겠습니다. 이걸 미분하면요. 일단 그대로 a의 에프엑스승이 나, 에프엑스승이 나오고요. 엘엔에이가 나오고, 그렇지. 이번엔 또 에프프라임엑스가 붙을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항상 그거야. 요걸 t로 치환해서 여기까지 푼 거야. 이걸 t로 치환하면 앞에 쓴 게 뭐냐면 어, d, a의 t를, 그죠? t로 미분한 게 된 거고, 뒤에 붙는 게 바로 우리가 합성 원래대로 하기 위해서 t를 다시 x로 미분한 게 갖다 붙는 것 뿐입니다. 아시겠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확장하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리가 에이엑스승 그리고 이엑스승 미분 다 한번 해봤거든요. 이제 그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